헬스케어 하면은 일단은 빅데이터라고 가장 크게 생각되고요. 그러니까 개개인의 그 정보들이 어떻게 크게 모여서 그걸 어떻게 효율적으로 관리하는가.
여러 가지 다양한 학문과 산업과의 융합을 통해서 진정한 헬스케어의 본질을 찾아가는 단계가 될 것 같습니다.
자가치료? 제가 종사하는 영화 쪽에서 이미 제시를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흘러가지 않을까 싶어요.
어떤 질병들을 사전에 이제 차단할 수 있는 방법들이 이제 앞으로 더 많이 진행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어떤 ICT를 기반으로 한 그런 응용 어플리케이션 쪽으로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
다양한 디바이스 플러스 그리고 소비자들의 라이프스타일을 새롭게 선도하는 방향으로.
고령화된 사회에서 건강 관리라든지 자기 몸에 대한 어떤 책임이랄까 이런 부분들이 기본이 돼야 되는 것 같아서 삶의 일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예방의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건강한 채로 젊음을 유지하면서 살고 싶어하는 이제 샹그릴라 신드롬이라는 것이 상당히 많이 퍼질 것이고, 그렇다면 100세까지 사는 데 있어서 얼마나 건강하게 살 것이냐.
어떻게 그들이 건강하게 살 수 있을 것인가, 그 베이스를 만드는 것.
앞으로 미래의 어떤 헬스케어는 일상화가 될 것 같아요.